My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12사도 정원회로 부름을 받은 지 6개월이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제 모범이자 교사이셨던 분들과 함께 봉사하는 것은 참으로 겸허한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도와 지지 표명에 매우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기간 동안 주님께서 저를 받아들여 주시기를 열심히 구하며 간절히 기도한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저는 성스럽지 못하고 성스럽고 잊지 못할 방법으로 보여주신 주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분께서 살아계시며 이 사업은 그분의 거룩한 사업임을 간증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선지자이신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을 사랑합니다. 지난 4월 저를 부르시면서 그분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따스함을 저는 언제까지나 기억할 것입니다. 접견이 끝나자 그분은 팔을 벌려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몬슨 회장님은 키가 크신 분입니다. 그분께서 긴 팔로 저를 감싸 안으며 끌어당기셨을 때 저는 사랑하는 아버지의 팔에 안겨 보호받는 어린 소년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후 몇 개월 동안 저는 주님께서 그분에게 나와 그분의 팔에 영적으로 안기라고 하신 권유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나의 자비의 팔이 너희를 향하여 펼쳐져 있나니 누구든지 오는 그를 내가 영접할 터인즉 내게로 오는 자는 복이 있도다. 경전에는 그분의 팔이 벌려져 있고 펼쳐져 있고 펴져 있고 둘러싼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 팔은 권능이 있고 거룩하며 자비의 팔, 안전한 팔, 사랑의 팔이며 종일토록 펼쳐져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를 감싸는 이 영적인 팔과 그분의 용서와 사랑과 위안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로하는 자라. 그분께로 나와 그분의 팔에 안기라는 주님의 소망은 대개 회개하라는 권유입니다. 인용하겠습니다. 보라, 그는 만인에게 초청을 보내시나니 이는 자비의 팔이 그들을 향하여 펴져 있음이라. 그가 이르시되 회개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영접하리라. 죄를 지을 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돌아서고 회개할 때 우리는 그분께로 다시 돌아섭니다. 회개하라는 권유는 대부분의 경우 책망하는 음성이기보다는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랑이 담긴 호소입니다.
이러한 권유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과 그분의 독생자의 부르심이며 우리가 현재에서 더 나은 모습이 되고 더욱 고결한 삶을 살고 변화하고 계명을 지킴으로써 오는 행복을 느끼도록 해줍니다.
It is the beckoning of Father and His only begotten Son to be more than we are, to reach up to a higher way of life, change, feel the happiness of the commandments, being disciples of Christ, we rejoice in the blessing of repenting, joy of being forgiven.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면 우리는 회개와 축복과 용서받는 기쁨을 누리며 기뻐합니다.
It becomes a part of us,
그러한 기쁨은 우리의 일부가 되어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을 형성합니다.
Among the tens of thousands listening to this conference, there are many degrees of personal worthiness and righteousness.
이 대회를 듣고 있는 수만 명 사람들의 개인적인 합당함과 의로움은 각각 다릅니다.
Yet repentance is a blessing for each one of us.
그러나 회개는 우리 모두의 축복입니다.
We each need to feel the Savior's arms of mercy
우리 각자는 우리의 죄를 용서받음으로써 구주의 자비로운 팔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of our sins. Years ago, I was asked to meet with a man long before our visit had a period of
수년 전 저는 어떤 사람을 만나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만나기 오래전 그는 방탕한 삶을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As a result of his bad choices, he lost his membership in the church.
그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그는 교회의 회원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He had long since returned to the church and was faithfully
그는 교회로 돌아온 지 오래되었으며 계명을 충실히 지키고 있었지만 과거 그의 행위들은 계속 그의 뇌리에 남아 그를 괴롭혔습니다.
but his previous actions meeting with him, I felt his shame having violated covenants signed.
그와 만났을 때 저는 성약을 위반한 것에 대한 그의 수치심과 깊은 후회를 느꼈습니다.
Following our interview,
접견한 다음 저는 그의 머리 위에 제 손을 얹고 신권 축복을 주었습니다.
on his head to give him a priesthood blessing. Before speaking a word, I felt an overpowering sense of and forgiveness for him.
입을 떼기도 전에 저는 그에 대해 지니신 구주의 사랑과 용서를 느끼며 깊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Following the blessing, we embraced me.
축복이 끝난 후 우리는 서로 포옹하였으며 그는 숨기지 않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I am amazed at the encircling arm of mercy and love for the
저는 지은 죄가 얼마나 이기적인 것이든 상관없이 회개한 자를 감싸 안아주는 구주의 자비와 사랑의 팔에 놀랐습니다.
no matter how selfish circumstance. I testify that able and eager to forgive.
저는 구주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으며 또한 용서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심을 간증드립니다.
Except for those few who choose the
충만함을 안 후 멸망을 택한 몇몇을 제외하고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there is no sin cannot be forgiven. What a marvelous privilege for each of us to turn away from our and to return to Christ.
우리 각자가 죄를 돌이켜 그리스도에게로 나아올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Divine forgiveness is the sweetest
신성한 용서는 복음의 가장 감미로운 열매 중 하나이며 우리의 마음에서 죄책감과 고통을 없애주고 대신 기쁨과 양심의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removing guilt and pain from our hearts and replacing it with joy. Jesus declared, "Will ye not now
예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제 내게로 돌아와 너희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내가 너희를 고치게 하지 아니하려느냐.
repent of your sins and be converted, that I heal you?" Some listening today may need a mighty change of heart to
오늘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심각한 죄에 맞서기 위해 마음의 크나큰 변화가 필요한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help of a priesthood might be necessary. For most, repenting is quiet private, daily seeking the Lord's help to change.
신권 지도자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회개는 필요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주님의 도움을 매일같이 구하는 조용하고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For most, repentance is more a journey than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회개는 일회성의 사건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여정에 가깝습니다.
it is not easy to change. It requires running into the wind, swimming upstream.
회개는 쉬운 일이 아니며 변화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Jesus said, If anyone come after me, let him deny himself, take up his cross, follow me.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Repentance is turning away from things such as dishonesty, pride, anger, and
회개는 부정적인 교만, 부정직과 교만, 노여움, 불순한 생각을 버리고 친절과 이타심, 인내, 영성 같은 것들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turning toward other things such as kindness, unselfishness, patience, and spirituality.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It is returning toward God.
How do we 회개할 때 어디에 중점을 두어야 할지 어떻게 결정할 수 있을까요?
When a loved one or friend suggests things we need to change, the natural man sometimes his head and responds,
사랑하는 사람이나 친구가 우리에게 변화를 제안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육에 속한 사람이 때때로 머리를 치켜들고 말합니다. 내가 변화해야 한다고?
change? Well, let me share with you some of your problems.
너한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말해볼까?
A better approach is humbling the Lord.
이보다 더 나은 방법은 주님께 겸손히 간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What thou have
라고 기도할 때 응답이 옵니다.
we feel
우리는 어떤 면에서 변화해야 하는지 느끼게 됩니다.
the Lord tells us in our mind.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말해주십니다.
We then are allowed to
그런 후 우리가 회개할 것인가 아니면 하늘을 향해 열려있는 창에 커튼을 드리울 것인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we can repent, or we can pull the shades down over the open window into heaven. Alma warned, do not endeavor to excuse yourself.
알마는 경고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점에라도 네 스스로를 변명하려 하지 말라.
When we pull the shades down, we stop believing that spiritual voice inviting us to change.
우리가 커튼을 드리울 때 우리는 변화하도록 권유하는 영적인 음성을 믿지 않게 됩니다.
We pray, but we listen less.
우리는 기도하지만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Our prayers lack change.
우리의 기도에는 회개로 이끄는 신앙이 부족하게 됩니다.
At this very moment, someone is saying, Brother Andersen, you don't understand.
바로 지금 누군가가 말하고 있을 것입니다. 앤더슨 형제님, 형제님은 이해 못하십니다.
You can't feel what I felt.
형제님은 제가 느끼는 느낌을 느낄 수 없으니까요.
It's too difficult to change.
변화는 너무 어렵습니다.
You are correct.
그 말이 맞습니다.
I don't fully understand.
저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완전히 이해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But there is one he knows.
그분이 알고 계시며 여러분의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He has felt your pain. He has said, I have engraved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my the Savior reaching out to each of us.
구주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내게로 오라 라고 초대하시며 손을 내미십니다.
Come unto me. We can.
우리는 회개할 수 있습니다.
We can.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변화해야 하는지 깨달아가는 와중에 스스로 불러일으킨 슬픔에 한탄하게 됩니다.
Realizing where we need to change, we sorrow for the suffering we have caused. This leads to sincere and confessions to
이로 인해 우리는 주님께 진심이 담긴 고백을 하게 되며 필요하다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합니다.
to others. Possible, we restore what we have wrongfully harmed.
가능한 경우 우리는 우리가 해를 입히거나 부당한 방법으로 얻은 것을 원상태로 되돌립니다.
Repentance becomes a part of our Daily lives.
회개는 우리 일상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Through the taking of the sacraments,
주님 앞에 온유하고 겸손하게 나와 우리가 그분께 의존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를 용서하고 새롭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가운데 늘 그분을 기억하겠다고 약속하기 위해 매주 성찬을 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we come humbly, acknowledging Him, asking Him to forgive and renew us, and promising to always remember Him. Sometimes in our repentance, in our daily efforts to become more
때때로 우리는 회개하고 좀 더 그리스도와 같이 되기 위해 매일 노력하면서도 동일한 문제로 힘겨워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find ourselves repeatedly like climbing a tree-covered mountain.
나무로 뒤덮인 산을 오를 때처럼 우리는 때때로 정상에 다가가 높은 산등성이에서 내려다보기 전까지는 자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발견하지 못합니다.
At times we don't see our progress until we get closer to the top look back from the high ridges. Don't be discouraged.
낙담하지 마십시오.
If you are strong repent, you are repent.
여러분이 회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회개의 절차를 밟고 있는 것입니다.
As we improve, we see our life more clearly, and we feel the Holy Ghost working more strongly within us.
발전해가면서 우리는 인생을 더욱 명확히 바라볼 수 있으며 성신이 우리 안에 더욱 강하게 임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Sometimes we wonder remember our sins long after we have forsaken them.
때때로 우리는 왜 우리가 오래전 버린 죄들을 기억해야 하는지 궁금해합니다.
Why does the sadness for our sins at times after our repentance?
우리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슬픔은 때때로 우리가 회개한 후에도 계속 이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You will remember a tender story told by President James E.
여러분은 제임스 E. 파우스트 회장님께서 전해주신 따뜻한 일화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Faust. As a small boy on the farm, I remember my grandmother cooking our delicious in a hot
농장에서 일하던 어린 시절 저희 할머니께서는 뜨거운 나무 화덕 위에서 맛있는 음식을 식사를 준비하시곤 했었습니다.
When the wood box next to the stove became grandmother would silently
화덕 옆의 나무 상자가 비면 할머니께서는 조용히 상자를 들고 밖에 나가셔서 삼나무
go out to reach a pile of cedar wood outside and bring the heavily laden back to the house.
더미에 있는 나무를 상자에 채우신 후 무거워진 상자를 들고 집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던 파우스트 회장님의 목소리는 감회로 가득 찼습니다.
President Faust's voice I was so
저는 너무도 무신경한 나머지 자리에 앉아 사랑하는 할머니가 부엌에 나무 상자를 채우러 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I sat there and let my beloved grandmother refill the kitchen wood box. I feel ashamed of myself and have regretted my sin of omission for all of my life.
저는 제 자신이 부끄러웠고 제 소홀함의 죄를 평생 후회했습니다.
I hope someday to ask.
저는 언젠가 할머니께 용서를 빌 수 있기를 바랍니다.
More than 65 years,
그 후 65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if President Faust still remembered and regretted not helping his grandmother after all those years, should we be surprised with some of the things we still remember and regret?
파우스트 회장님께서 그 오랜 세월 동안 할머니를 돕지 않았던 것을 기억하고 후회하셨다면 우리가 아직 어떤 일들을 기억하고 후회한다는 것이 놀라운 일입니까?
The scriptures do not say that we will forget our forsaken sins in mortality.
경전에는 우리가 현세에서 우리의 죄를 잊게 될 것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Rather, they declare that the Lord,
오히려 주님께서 잊으시겠다고 나와 있습니다.
the forsaking of sins implies never returning.
죄를 버린다는 것은 다시는 그 죄를 되풀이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죄를 버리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Forsaking requires time. To help us, the Lord at times allows the residue of our mistakes to rest in our memory.
우리를 돕기 위해 주님께서는 때때로 우리 잘못의 잔재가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도록 허락하십니다.
As we honestly confess our restore what we can to the offended, and forsake our sins by keeping the commandments, we are in the process of being forgiveness.
우리가 정직하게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로 인해 고통받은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보상을 하고 계명을 지킴으로써 우리의 죄를 버릴 때 우리는 용서를 받는 절차를 밟고 있는 것입니다.
With time, we will feel the anguish of
시간이 흐르면 우리는 우리 슬픔의 고뇌가 진정되어 우리 마음에서 죄업이 제하여지고 양심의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taking away the guilt from our hearts and for those who are truly repentant but still unable to feel relief,
진심으로 회개하지만 평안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은 계속 계명을 지키십시오.
continue keeping the commandments. I promise relief will come in the timetable of the Lord.
주님이 정하신 때에 평안이 찾아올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Healing
치유의 과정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time. If you are concerned, counsel with your bishop.
우려가 되신다면 여러분의 감독님과 상의하십시오.
Bishop has the power of discernment.
감독에게는 분별의 권능이 있습니다.
He will help you. The scriptures warn us, procrastinate the day of repentance.
그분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경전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회개의 날을 끝까지 미루지 말라.
But in this life, it is never repent.
그러나 이 생에서 회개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Once I was asked to see an older couple.
언젠가 저는 교회로 돌아오려고 하는 나이 많으신 부부를 만나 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They had been taught the gospel by their parents.
그 부부는 부모에게서 복음을 배웠지만 결혼 후 교회를 떠났었습니다.
After the marriage, they left.
이제 50년이 흐른 후 그들은 교회로 되돌아왔습니다.
Now, later, they I remember the husband coming into the office with oxygen tank.
그 남편분은 호흡을 돕기 위한 산소통을 끌며 제 사무실로 들어오시던 것을 기억합니다.
They expressed regret at not having remained faithful.
그 부부는 그동안 충실하게 남지 못했던 점에 대해 후회했습니다.
I told them of our happiness with
저는 그들이 돌아온 것에 대해 우리가 기뻐하며 주님께서는 회개하는 자들을 두 팔로 환영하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assuring them of the Lord's welcoming arms to those The elderly man responded,
그 형제님께서 말씀하시기로, 앤더슨 형제님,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We know this, brother, but our sons, children,
하지만 저희는 저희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이 복음의 축복을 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슬픕니다.
not have the gospel. We are back, but we are back alone."
저희는 돌아왔지만 돌아온 것은 저희 둘뿐입니다.
They were not back alone.
돌아온 것은 그 두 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Repentance not only changes us, but blesses our families and those
회개는 우리 자신만 변화시키지 않으며 우리의 가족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If our righteous repentance, timetable of the Lord, the lengthened out arms of the Savior will not only encircle us, but will extend the lives of our children and posterity.
우리가 의로운 마음으로 회개한다면 주님이 정하신 때에 구주의 펼쳐진 팔은 우리를 감싸 안을 뿐 아니라 우리 자녀, 우리 후손들의 삶에도 미칠 것입니다. 회개란 언제나 우리 앞에 더욱 커다란 행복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There is great ahead. I bear witness that our Savior
저는 구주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해 주심을 간증드립니다.
I have personally felt redeeming power.
저는 구속하신 그분의 힘을 직접 느꼈습니다.
I have unmistakably healing hand of
저는 전 세계 여러 나라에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 위에 그분의 치유의 손길이 임하시는 것을 명백히 보았습니다.
nations throughout the world. I testify that his divine removes guilt from our hearts, peace and comfort.
저는 그분께서 주신 신성한 은사가 우리의 마음에서 죄책감을 없애주고 우리의 양심에 평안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He loves us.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는 그분 교회의 회원입니다.
We are members of his church. He invites us
그분은 우리 모두에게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 그분께로 나아오라 권유하십니다.
to repent and to come unto him. I witness that he is here.
저는 그분께서 계심을 간증드립니다.
Christ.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